주민 공모사업에 도전하는 우아한 여인들의 발표자 신경수입니다.
새로운 제품을 만드는 것이 버려진 제품들을 가지고 하는 것을 재활용이라고 합니다.
정갈을 갖다가 위에다 보리를 해볼까 아니면 분말을 섞어볼까 하여튼 홍삼을 사용하는 걸로.
빨간맛 궁금해 흔히 마이홍삼 따방 호두과자를 출시해서
모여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할 수 있는 도 있으니까
화장품이나 비누나 일상생활에 사용하는 이런 것들 아주 잘하고 계세요. 우리가 햇볕이 쬐면
이게 뭐예요?
나머지는
굵은 엄마들 이렇게 막 언니들 한번 너가 다른 거.
이제 더 알로에베라 젤을 좀 여기 선생님한테 달라고 했어. 아니 이거 안 해봤잖아요.
항상 열어놓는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네.
우리 넘어가는데 거기 있어요.
그게 오동이잖아. 그게.
딴 사람 일부러 사서.
야, 얘기 여기를 가르쳐주네.
집에서 많이 해.
최근에 지금 보이거든요. 말씀입니다.
보암직도 하고.
그렇죠. 이렇게 밥 대신에 한 끼 식사가 되는 유연하고요. 좀 많이
나중에는 실이
진짜 못하니까 내가 본 게 보이는 거야. 이거 안 보여. 오래만에
아니
만약에
이 버튼으로 시작하시면 돼요. 박음질을 하면 지금 또 들어가 버렸어, 안으로.
잠깐만, 어쩔 수 없어.
일단 크게 살릴게요. 손톱으로 누를 일이 없어요.
그러면 몇 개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언제 제출하실 거예요? 오, 있어요.